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이제 하긴 하는데 신청을 안 하는 사람만큼 재정이 절감이 되니까 그걸 노린 게 아닌가. 그건 아니에요? 진짜로? 지금은 돈이 안 돌아서 문제잖아요. 전체적으로, 전 세계적으로.
말씀하신 것처럼 그 지방에는 지금 보조금 반납금을 매년 몇백억씩 주어는 반납을 하거든요. 그중에 많은 부분이 복지 예산입니다.
신청주의로 하지 말고 자동 지급하는 제도로 바꾸면 정부 지출이 늘어날까 봐 그런 건가요? 아니면 수혜를 거부하는데 왜 강제로 주냐 그럴까 봐 그런 거예요?
맞
나는 안 받을래는데 왜 줄라 그러냐? 뭐 그럴까 봐 그런 거예요? 그건 아닐 것 같은데. 꼭 반납하면 되지 뭐 싫으면.
복지 수요가 있거나 위기에
아니야, 이제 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그게 아니고 각종 복지정책이든 어쨌든 뭐 정부가 국민들을 위해서 뭔가 지출을 할 때 대상자가 정해지잖아요. 신청하면 줄 대상자가 정해지는데 그걸 왜 굳이 신청 제도로 운영하냐고 말이에요. 그럼 어차피 우리 요즘은 정보화 사회라서 다 이, 이, 알고 있잖아요. 그러면 쫙 지급해주고 굳이 안 받겠다 하면 반납하고 그러면 되는데 왜 신청을 굳이 하게 해가지고 행정력을 낭비하냐고 말이죠. 신청하면 주는 게 아니고 그걸 신청주의라고 그러잖아요. 자동 지급으로 대상자가 당연히 준다.
네.
가 왜 안 되냐고 말이에요. 지급 방법을 선택하게 하는 거하고 지급 받을지 여부를 선택하는 건 또 다른 문제.
신청주의는 행정의 편의, 자동지급은 행정의 책임.